할아버지! 왜 어디가 앉아? 뭐야? 애긴지.
할아버지 대답을 안 해?
응?
대답 안 해?
응. 할머니, 뭐 어디야?
차에 간대, 차에.
어?
차에.
왜 차 왜 가는데?
몰라.
차, 할아버지 차에 뭐 안 갖고 왔대?
그런가 봐. 어디 갔다 왔어, 오늘?
아니? 나가 애기 잖아 또.
응. 아이스크림 사 먹었어?
응.
맛있었어?
응.
밥은?
밥은? 밥도, 밥도 다 먹어도, 물도 먹어도.
똥은?
응?
똥은?
똥 안 떴어.
오줌은?
오줌 싼데 똥 안 떴어.
잘했어.
이렇게 바뀌, 어?
다리 안 저려?
앉아있나고 앉아요.
응.
엄마, 너무 답답해.
응. 왜 답답해?
엄마 너무 난파지게. 이게, 엄마 나 방에서 파해.
응.
방에서.
나가.
아, 할머니! 어, 이 땅 파, 왜, 왜 이렇게, 이렇게 떠져?
야, 앞에다 네가 안고 싣고 가면 되지.
아니, 그러면 안 돼.
가, 그럼.
이렇게 빠져.
응.
이거, 이거 딱 보여. 이거 자꾸 이렇게 어디, 어디 운동 못해.
내가 두고 갈게, 그러면. 앞에 잘 보고 다치지 않게.
엄마 뒤에 누구 있어, 얘는?
엄마.
엄마?
응.
어디?
이리 와.
아지! 뭐야? 왜 얘기 안 해? 여자 저녁? 여 시집 와서. 야야야. 지금 엄마 할 아빠 할머니.
응?
할머니 엄마의 공주야 둘이다. 엄마, 할아버지, 아저씨 그만 이렇게 또.
응. 누구한테?
할아버지.
범석이가. 그지?
응. 나이.